7월인가 8월인가 그랬어. 서울에 조그맣게 이제 또 공간을 하나 구해가지고 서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였거든. 송탄에도 와서 3일 가르치고 거기서 4일 가르치고 이럴 때였는데 지하철을 타고 왔다 갔다 했었어. 난 차가 없으니까. 나 운전 못 하거든. 그날 이제 내가 너무 바쁜 거야, 일정이. 오전에는 수유에서 가서 일을 하고 오후에는 송탄에 가서 일을 하는 일정이 두 개가 잡혀 있었던 거야. 밥을 먹을 시간이 없는 거야. 집에서 엄마한테 옥수수를 쪄달라 그랬어. 지하철 밖에서는 마스크를 벗고 먹을 수 있으니까. 같이 내린 애 중에 흑인 애가 있는 거야. 근데 흑인 남자애가 계속 지하철 안에서부터 날 쳐다보더라고. 계속. 나랑 맞은편에 앉아 있었거든. 핸드폰 만지면서 이렇게 힐끔힐끔 날 이렇게 쳐다보더라고. 눈빛이 느껴지니까, 시선이. 근데 딱 봐도 미국 사람이 아니야. 딱 봐도 아프리카야. 그 아프리카 애들 특유의 바이브가 있거든. 그 헤어스타일이라던가 옷 입는 스타일이라던가 그 옷의 핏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. 남자애가 쳐다보든 말든 별로 신경 안 썼어. 나 어차피 솔드 아웃이야. 나 어차피 품절녀야. 나 레온이랑 결혼했잖아. 딴짓 할래 할 수가 없어 이제. 근데 걔가 날 쳐다보는 거야. 신경을 안 쓰고 했고 내렸는데 걔도 그 정거장에서 내려가지고 다음 들어가는 그 열차를 기다리더라고. 사람들 없는 데서 혼자 조용히 그냥 혼자 있고 싶은 거야. 이제 그때 반바지도 존나 짧은 거 입고 있었거든. 더우니까 완전 똥꼬 밑에 다 보일 법한 그런 짧은 반바지 있잖아. 프로듀스 101인가? 거기서 보면은 걔네들이 다 같이 단체 트레이닝복 같은 거 입고 있었잖아. 이제 짧은 거, 핫팬츠 같은 거. 그런 거를 입고 있었거든. 그리고 나 쓰레빠를 질질 끌고 사람들이 없는 벤치 쪽으로 이제 걸어갔어. 걸어가가지고 이제 가방에서 꺼내가지고 옥수수를 갖다가 이제 막 먹기 시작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아프리카 남자애가 내 쪽으로 걸어오는 거야. 나 일부러 사람 없는 데로 갖다 걸어갔거든. 사람들 있는 데 있기 싫어서. 전화 통화를 이렇게 하면서 내 앞에 있는 벤치를 갖다가 한번 지나가는 거야. 이렇게 지나가면서 다시 한 번 더 돌아가지고 이렇게 돌아오는 거야. 그러니까 내 앞을 왔다 갔다 두 번을 일부러 지나간 거야. 그러니까 자기를 쳐다보게끔 그렇게 한 것 같은데 내가 이제 옥수수를 먹으면서 핸드폰을 보고 있었는데 역시나 그때도 나는 흉가체험을 보고 있었거든. 아주 이제 흉가체험을 보고 있었는데 앞에 누가 왔다 갔다 하니까 내가 힐끔 이렇게 쳐다봤어. 또 걔더라고 또. 아, 씨발놈이 눈치 없이 또 앞에 왔다 갔다 거리네, 깨작거작거리네 하고 말았거든. 근데 아니나 다를까 내가 자기를 딱 쳐다보니까 눈이 딱 마주치니까 나한테 이렇게 눈웃음 이렇게 힐끔 치면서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거야. 인사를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인사 대꾸도 안 했어. 말도 하기도 싫은 거야. 눈이 마주치기를 기다렸던 것 같아. 그 순간 내가 대꾸도 안 하고 그냥 앉아가지고 옥수수 존나 시크하게 먹고 있었거든. 옥수수 존나 와곡와곡 진짜 그 하정우 김 먹듯이 그렇게 먹었거든. 내가 무시하고 다시 핸드폰에 시선을 꽂고 흉가체험을 또 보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내 벤치 옆으로 와가지고 앉더라고 아예. 근데 나랑 가까운 데 앉는 건 아니고 이제 한 명 정도 앉을 정도의 거리를 떨어뜨리고 앉더라고. 내 옆에 앉아가지고 나한테 말을 거는 거야. 영어로 말을 거는 거야. 씨발 주제에. 어? 주제에 말을 영어로 걸어. 또 감히 샤리수님한테. African 특유의 영어 억양이 있거든?
But let me tell you this, that it is leca and pulchritudinous.
미국 애들이 Where do you go? 이러는 게 아니라 그 아프리카 애들 특유의 그 억양이 있어요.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Where do you go? 이렇게 얘기하듯이 그 아프리카 애들도 특유의 억양이 있거든. 내가 따라하지 못하겠어, 그거를. 여하튼 그래서 이제 걔가 나한테 Where do you go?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어디 가냐고. 그래서 내가 그냥 고개를 이렇게 쓱 한번 돌려가지고 보고 무시하고 말았어. 대꾸도 안 했어, 이렇게. Do you speak English? 이러는 거야. 영어 할 줄 아니? 존나 짜증나는 거야. 나 진짜 혼자 조용히 앉아가지고 흉가체험 보면서 옥수수 먹고 싶었단 말이야. 내 시간을 즐기고 싶었단 말이야. 나 그날 일 힘들었단 말이야. 이따가 송탄 가면 또 사람들한테 시달리고 그래야 되는데 혼자 좀 냅뒀으면 좋겠는데 나 말 거니까 짜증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뭐라 그러는 줄 알아? 야, 씨발, 내가 너보다 영어 잘해. 한국어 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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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얘기했거든? 진짜 딱 이렇게 얘기했어. 진짜 딱 이렇게 얘기했어. 그랬더니 존나 얘가 놀라는 거야. 그러니까 내 말을 알아듣더라고. 한국어로 말해! 이 말만 알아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너보다 영어 잘하거든? 이 말도 알아들은 것 같아. 내가 그 말을 하고 나니까 어디가? 이러는 거야, 한국어로. 어디가? 반말로 갔다가. 그래서 내가 반말하지 마 새끼야 이랬거든. 그러고 나서 그냥 무시하고 옥수수를 또 먹었거든. 안 통할 것 같으니까. 내가 너무 강하게 세게 나오니까 나한테 말도 못 걸게 철벽 치려고. 그리고 내가 과거에 이제 아프리카 애들이랑 흑인 애들한테 많이 당했잖아. 그래서 그냥 내가 이제 공격적으로 나오니까 얘가 옆에서 이제 꼬무룩 해져가지고 핸드폰으로 전화를 이렇게 누구한테 걸더라고. 근데 전화를 딱 걸었는데 지 여자친구야. 전화 딱 하니까 그 전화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여자애가 영어를 하긴 하더라고. 미국 애를 만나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. Hey baby 이러면서 전화를 받더라고. 내가 그래서 씨발 여자친구 있는 새끼가 또 염병을 떨었네. 속으로 그 생각했지. 역시나 사스가 African이다. 솔직히 지하철에서 여자들한테 그렇게 꼬리치고 뭐하고 지랄하는 애가 정상이겠냐고. 그리고 그때 나한테 말 걸 만한 외모야. 나 그때 존나 머리 씨발 추노처럼 해가지고 무슨 귀신 머리 마냥 이렇게 헝클어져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 또 그 프로듀스 101에 나오는 그런 뭐 트레이닝복 같은 거 입고 있고 앉아가지고 하정우 마냥 그 옥수수 존나 처먹고 있는데 나한테 말 걸 만한 몰골이냐고 그게. 내가 오늘처럼 이렇게 입고 나갔으면 몰라.